자, 맨유랑 아스톤 빌라 경기입니다. 맨유 빌라, 뭐 특히나 빌라가 최근에 분위기가 엄청 좋아요. 하여튼 에메리 감독은 초대형 클럽을 맡는 것보다는 비아레알도 그렇고 세비야도 그렇고 지금 빌라도 그렇고 요 정도 팀을 맡았을 때 퍼포먼스가 제일 좋은 것 같아. 근데 반대로 아스날이랑 파리 생제르맹 때랑 이런 걸 보면은 또 조금 아쉬운 게 있었고, 그러니까 에메리는 확실히 능력 있는 감독이면 틀림이 없는데 요 정도의 규모의 팀에 딱 적합하지 않나. 계속하는 얘기지만 에릭센, 카세미로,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이어지는 이 미드필더 라인에다가 사실 자비처도 전 능력 있는 미드필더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능력 있는 선수들이 대거 배치가 돼 있으면 조금 아쉬운 앞뒤가 있다 하더라도 잘 돌아가. 와! 아니, 자, 여기서 지금 이거 잘 끊었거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자비처, 아, 이거 옵사이드잖아? 아, 뭐야. 오비야, 오브. 야, 근데 뭐 오비긴 하지만 이거 이지 찬스인데 래시포드는 어려운 거는 참 뭐 넣다가 또 저는 1대1은 또 놓치고 그래요. 브루노가 측면에서, 그러니까 지금은 자비처가 중앙에 있다 보니까 브루노가 오른쪽에 가 있거든요. 측면에서 올려주는 크로스나 아니면 패스 연결이 또 다른 방향으로 가죠. 나이스! 있나요? 와! 아, 이건 on이네. 순간적으로 딱 들어갔을 때 밍스 때문에 on이었어요. 지금 4-2-3-1 형태의 빌라는 딱 카운터를 치려고 하는 것 같아요. 오! 와! 이거 에미가 나왔다가 제대로 처리가 안 됐어. 오우, 씨. 근데 오늘 초반 맨유 괜찮은데요? 에메리. 이거 볼트죠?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우사인 볼트 맞는 것 같아. 왔다! 있어요! 와! 이거 만약에 먹혔으면 와, 맨유 진짜 기분 더러울 뻔했다. 경기 완전 잘한 다음에 이게 바로 때리면 어땠을까 싶었는데 바로 안 나갔는데 데헤아가 잘 막았네. 그래서 맨유는 지금처럼 경기하면서 전반에 빨리 골 넣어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난 무난하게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설마! 와! 이거 누구 태클인가요 마지막에? 말라시아? 이거는 진짜 와, 팀 살리는 태클. 테나 물광 오지고 브루노! 골! 아, 이러면 맨유가 본인들이 보여준 전반전 경기력에 대한 골 치환이 된 거죠. 이거는 골로 바꿨어. 이러면 맨유가 아주 뭐 편안하게 충분히 빌라를 잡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그 다음에 빌라의 전반전 마무리됐습니다. 스코어는 1대0. 오늘 4-1, 4-1로 나왔었던 맨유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만들면서 리드한 채 전반전을 마무리했습니다. 일정이 빡빡한 맨유예요. 그 다음에 뭐 4위 확보는 사실상 했다고 보이는데 뉴캐슬이랑 이제 승점 차이가 얼마 나지 않은 상황. 근데 지금 기준으로는 뉴캐슬이 또 소튼한테 선제골을 실점을 하면서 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맨유는 경기 수가 떨어지는데도 승점을 동률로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잡았어요. 비가 제법 많이 오기 때문에 어떤 스타일의 축구를 할지, 근데 이것 때문에 그런 건 아닌 것 같습니다만, 재밌는 건 이 맨유가 오늘 중장거리 패스랑 스루, 롱볼과 스루로 아주 재미를 많이 보고 있다.
뒷공간으로 가는 패스가 너무너무 좋아요. Back four 라인 뒤쪽으로 가는 혹은 측면에서 돌아 들어가는 아니면 수비수 사이로 넣는 패스들이 잘 들어가는 상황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맨유의 공격수 래시포드는 뭐 어떤 선수든 간에 이 에미 마르티네즈랑 계속 맞닥뜨릴 수밖에 없는 상황이 만들어지는데, 에미가 좋은 선방을 하는 것도 있었지만 래시포드가 굉장히 좋다가 부상으로 조금 안 좋다가 다시 복귀가 된 상황에서 약간 옛날에 래시포드 안 좋았을 때 그 시야 라인 브레이킹은 잘 되는데 이게 좀 안 좋은 그때 모습이 살짝 나오긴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맨유의 경기력은 전체적으로 좋았다. 오히려 경기력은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39분 정도까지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득점을 하기 전까지 골이 안 나오면서 맨유 팬들 입장에서는 그 걱정되는 막 이러다 말리는 거 아니야? 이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카세미로가 또 골대도 맞히고 빌라에게 중간에 또 한번 기회가 왔었어요. 한 두 번 정도. 근데 그거를 말라시아가 말 비사카 같은 태클로 막아주면서 맨유는 무실점을 이어가다 결국에 중요한 순간에 득점을 하면서 이 경기는 수월하게 이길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림을 그렸습니다. 달로 좋아요. 전환하는 패스 꽤 좋고요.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카세미로는 오늘 조금 터프한 느낌이 있는데 뭐 카세미로 더 말할 거 없죠. 제가 카세미로를 얼마나 또 월클 중에서도 월클, 월클 of 월클이잖아. 그렇게 생각하시는지는 여러분 알 테니까 잘해주고 있고요. 에릭센 축구 도사, 네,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오늘은 오른쪽 측면에 배치가 되어 있는데 그쪽이든 약간 뒤쪽이든 라인을 넘기는 패스들을 잘 들어가고 있고 중요한 골 넣어줬고요. 굴절되긴 했습니다만 그 상황에서 래시포드의 슈팅이 맞고 흘러져 나온 각없는 상황에서 보통 일반적인 선수를 때리면 보통 막힙니다. 근데 브루노는 이 슈팅이 이렇게 잘 좋은 방향으로 떠서 갈 수 있게 굴절된 거를 감안하더라도 좋은 슈팅을 했고, 이 제이든 산초 정도가 좀 아쉽지 않았나. 제이든 산초는 뭐 나쁜 건 아닌데 좀 뭐라 해야 되죠? 아쉬워요. 이 선수의 몸값이나 기대한 걸 생각을 해보면 아주 나쁜 건 아닌데 아쉽다. 예, 그런 정도의 모습이었다. 어쨌든 중요한 건 후방 라인에서 롱킥들이 잘 들어가고 있고 경기력 괜찮고 골이 안 들어가는 게 걱정이었는데 골까지 들어갔기 때문에 맨유는 수월하게 경기를 잡을 수 있을 것이고, 빌라는 뭐 요즘에 엄청 좋은 폼이었잖아요. 10경기에서 뭐 패배가 없었으니까 어마어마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에메리의 빌라인데, 이 상황에서 그러니까 아스날한테 지고 쭉 안 지고 있었거든요. 글쎄요, 후반전이 어떻게 될지는 봐야 되겠습니다만 맨유가 체력적인 이슈는 있어. 그러면 이제는 조금 더 공격적인 공세적인 자세를 취할 텐데 그때 뭐 올리 와트킨스나 부엔디아라거나 이런 선수들의 뜬금포가 터지지 않는 이상 오늘 경기는 쉽진 않아 보입니다. 후반전 이어가죠. 자, 맨유 빌라 후반전 이제 들어갑니다. 빌라의 스탠스가 중요해요. 분명히 공격적으로 올라오려고 할 텐데. 자, 근데 초장에 이렇게 빌라가 분명히 포인트를, 와, 씨. 뭐야? 올리 와킨스 머리에 걸렸으면 이거 골 때릴 뻔했거든요. 영의 크로스였는데. 에릭센 기가 막히게 줬죠. 말라시아! 아! 공격 전개 좋았는데. 제이든 산초 접었고요. 제이든 산초.
안 돼요. 저기서 산초는 슈팅을 만들 수 있을 만한 상황을 본인이 가져가면 그게 제일 베스트일 텐데 그게 좀 안 되네. 어? 자, 이거 기회 오나요? 63분 10. 아! 아. <laughs> 뒤에 브루노 개야. 브루노 부른다. 야, 에릭센! 와! 와! 카세미로, 와. 설마. 올리 왓킨스. 와. 와! 있나요? 와! 이거 누가 걷어냈어? 린델로프! 와! 예, 맨유 큰일 날 뻔했다. 요거는 처음 막았어. 근데 이게 이상하게 더글라스 루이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는데, 와, 린델로프. 자, 이제 추가 시간으로 접어들었는데 뭐 별다른 포인트가 있어 보이진 않아요. 자, 이게 마지막 기회일 텐데. 경기 끝. 자, 경기 이렇게 종료됐습니다. 무난하게 맨유가 물론 후반전에 왔다 갔다 하는 치열한 상황이 좀 없지 않아 있었지만 전반전에 브루노 페르난데스의 득점을 마지막까지 살리면서 경기를 종료시켰습니다. 뭐야, 브루노 페르난데스가 카세미루랑 끝나고 난 다음에 뭔가 조금 더 서로 간의 이 축구적인 이 약간의 이견차야. 그리고 또 다시 뭐 서로 안아주는 마지막 상황에 대한 이런 거는 오히려 굉장히 좀 좋죠. 예, 말라시아 뒤에서 오늘 고생했는데 브루노 형한테 형, 나 이렇게 와서 좀 봐주는 모습. 아, 뭐 크게 이야기할 만한 부분이 있진 않았습니다. 후반전에 에릭센이 좀 아쉬웠는데 프레드를 바꿔줬어요. 근데 뭐 프레드랑 안토니, 그 다음에 마시알, 맥과이어가 나왔잖아. 이런 걸 보면 맨유가 교체 카드에 대한 어떤 그 스쿼드 자원의 보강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프레드랑 안토니 나왔을 때 안토니는 뭐 그렇다 쳐. 근데 안토니가 왼쪽에 나오는 거는 좀 별로인 느낌인데, 뭐 어쨌거나 프레드가 나오자마자 좀 갑분싸 되는 분위기가 있었어요. 뭔가 갑분싸. 마시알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시알이 이 막 뛰어다니는 모습이 언뜻 보이면 있지만 사실 이 선수 자체가 가지는 그 불안감, 조깅백을 하는 모습이라거나 아니면 소유권을 잃은 다음에 상대에게 오히려 역습을 내주는 이런 모습도 좀 괜한 긴장감을 주게 만드는, 맥과이어 나오는데 수비수가 나오니까 아, 잠가지겠지 라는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아, 손 쓰면 어떡하지? 이런 걱정이 들게 만드는 선수들이 나오다 보니까 이런 거는 좀 분위기를, 아니 스쿼드 자원들의 퀄리티를 높일 필요가 있지 않나, 이적시장 동안에. 그런 생각은 좀 들었고요. 그거 이후에 더글라스 루이즈 슈팅이 막 이어진 거 옵사이드 장면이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어쨌거나 마지막까지 린델로프가 이 본인이 왜 세 번째, 네 번째 센터백으로는 충분히 값어치가 있는지를 증명해준 모습이 있었고요. 룩쇼 축신 같은 모습, 제이든 산초 슈팅 너무 안 쏴요. 이런 부분 부분적인 이 체크할 만한 상황들이 있지 않았나. 빌라는 고군분투는 했는데 다 막혔어요. 어쨌든 에메리의 빌라는 10경기 동안 지지 않으면서 초상승세를 보여주다가 홈에서는 철옹성 같은 멋진 모습을 보여주는 이 맨유에게는 승점을 가져가지는 못했다. 요 정도 말고는 별다른 뭐 어떤 큰 포인트는 없었던 것 같습니다. 뉴캐슬은 소튼에게 선제 실점을 했지만 3골을 더 넣었습니다.
뉴캐슬 이제 강팀이에요. 칼럼 윌슨 좀 좋으니 후반전에 동점골 넣었고, 그 다음에 월콧 뭐 자책골로 기록된 거 이거 있었고, 그 다음에 윌슨이 하나 더 넣으면서 3대1로 경기를 뒤집어내. 뭐 조금 있다가 이제 리버풀 대 토트넘 경기가 있는데 그 결과를 봐야 되겠습니다만, 맨유 뉴캐슬이 3, 4위 구도를 좀 명확하게 가져가는 거는 쭉 이어질 것으로 보이고, 맨유는 이제 홈 경기에 대해서는 확실한 본인들의 포인트를 가져가고 있어. 원정이 약한 부분은 이거는 텐하흐가 선수단의 보강 이런 것들로 충분히 좀 채울 수 있지 않나? 요 정도 생각입니다. 네, 맨유 승점 3점 무난하게 챙겼다. 사실 빌라가 최근에 굉장히 흐름이 좋았습니다만 홈 맨유는 걱정할 만하지 않다. 그리고 경기력적인 측면에서 아쉬운 부분이 없었던 건 아니나 괜찮은 경기들이 카세미루, 뭐 또 브루노 페르난데스 이런 선수들로부터 나오니까 룩쇼 잘했고, 네, 클래스 있죠. 하나만 더 해볼까요? 주심, 호주 주심이잖아. 그 질레 너무 안 불어. 위험했잖아. 카세미루 그 머리 맞는 거 이런 거. 아, 카세미루란다. 룩쇼. 이런 거 좀 불어야죠. 그러니까 고의성 여부를 떠나서 위험한 어떤 그 플레이는 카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